귀여워.
오십팔 점만 넘기면 되는데 오십칠 점 실화냐? 오십칠 점 실화입니까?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제가 뭘 잘못했죠? 아니, listening, speaking 뭘 깎인 건지 모르겠네. 잘했다고 생각했는데. 아, 저는 그냥 bridging 코스를 들을랍니다. 다시는 못 보겠어요, 이 시험. 잘 가라. 만나서 반가웠고 다신 보지 말자.
커피를 마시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
돌아간다.
돌아간다.
아니, 오십팔 점만 넘기면 되는데 오십칠 점 실화냐?
<laughs> 오, 전문가 같아. 조금 작나? 조금 작지 않아?